내가 재산이 많냐, 빚이 많냐, 그거 하나 판단해 보시고, 두 번째, 소득이 있냐 없냐, 그 두 개만 판단하면 끝이에요. 기본적으로는.
네. 변호사님,
네.
개인 회생을 하는 사람과 개인 파산을 하는 사람의 소득 차이잖아요.
네. 네, 네.
가장 좀 궁금해할 만한 게 어쨌든 내가 파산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 조건인가?
네. 네.
이거를 좀 스스로 따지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거를 좀 최대한 쉽게 좀 따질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내가 재산이 많냐, 빚이 많냐, 그거 하나 판단해 보시고, 두 번째, 소득이 있냐 없냐, 그 두 개만 판단하면 끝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재산보다 빚이 많다 그러면은 제가 파산자의 지위에 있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재산보다 빚이 많아 그러면은 회생이든 파산이든 할 수 있어요. 소득이 좀 충분하다 그러면은 이제 회생, 소득이 부족하다 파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빚이 많다는 거를 나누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근데 파산까지 몰린 사람들, 모든 사람들 입장에서는 소위 다 이제 지저분해져 있잖아요. 그 와중에 그거를 어떻게 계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문제죠. 이게 재산인가?
그쵸?
그럼 저건 채무인가? 이런 것들은 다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사실은 그 정도의 판단이 그렇게 어려운 분들은 별로 없어요. 법인 재산이면 모르겠죠. 법인 재산이면은 이제 이 기계는 얼마나 평가를 해야 돼? 이 특허권은 얼마나 평가를 해야 돼? 이 지적재산권은 얼마나 평가해야 돼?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가치 평가가 어려운 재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거의 없고, 대부분 예금, 보험, 퇴직금 그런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청산할 게 크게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어서 아까 말씀드린 걸로는 웬만큼은 구분이 되실 거예요. 일부라도 낼 수 있을 정도의 소득이 있다? 그러면 회생 가면 되는 거고, 늘 까먹는 정도에 해당한다? 그러면 이제 파산이 맞는데, 물론 늘 까먹는 정도에 해당하냐를 판단하는 그 기준이 채무자의 기준과 저의 기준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채무자들은 내가 지금 너무 허덕이고 있으니까 매달 마이너스인 것 같아 라고 이제 인식을 하시는 거고, 저희가 판단할 때는 우리가 원리금 이런 거 다 빼고 나서 이 사람이 버는 소득으로 이 생계가 유지가 안 된다는 거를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그걸 기준으로 신청 자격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너무 쉽게 설명하라고 하니까 이제 그것만 가지고는 1차적인 통과. 그리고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재산이 있으면 안 된다, 재산이 있으면 파산이 안 된다. 그건 절대 아니에요. 재산이 1억이 있든 2억이 있든 3억이 있든 그거보다 많으면 무조건 돼요. 재산 조건으로 통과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재산이 3억이 있고 채무가 이제 뭐 한 3억 5천 있다 되는 거예요. 소득이 없다면.
전산상이나 서류상으로 나타나 있지 않는 대인빚도 좀 포함이 될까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 이슈인데요. 개인 파산 신청을 할 때 친구 거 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안 나와 있으니까.
내 친구 거 내 친구 거 빼고 신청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거의 잘 걸리거든요. 왜 걸리냐면 통장 그 거래 내역들을 내기 때문에 내가 어딘가 이체한 내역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 소명이 좀 필요하니까, 받은 내역도 그렇고 내가 준 내역도 그렇고 이게 무슨 명목으로 이체를 한 거냐라고 했을 때 사실은 내가 친구한테 이만저만해서 빌린 건데 이제 이걸 안 넣었다. 그러면은 만약에 갚아서 없어진 거라면 편파면제가 문제될 수 있고, 들어온 건데 내가 안 넣은 거면은 제 채권을 누락한 거예요. 그러면 채권을 고의로 누락한 거는 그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될 수 있거든요. 면책 불허가 사유 제가 이따 말씀드릴 건데, 원칙적으로는 그래요. 이제 좀 빡빡한 파산 관재인은 당신 이거 면책 불허가 할 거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아 그래? 그럼 지금 빨리 넣어 라고 해서 채권을 넣어주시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도 기본적으로는 의도적으로 개인 채권을 다 뺀다기보다는 좀 경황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누락을 하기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관재인들이 대부분 이해를 해주시니까 이제 반영을 하는 경향이 있죠. 첫 번째로 재산보다 이제 빚이 많아야 된다라는 조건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어떤 게 이제 개인 파산에서 빚이 될 거냐, 그럼 지인 문제는 어떻게 될 거냐, 이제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렸고, 빚도 빚이지만 재산도 문제가 되는 건데, 특히나 이제 배우자 재산이 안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거나, 배우자가 재산이 있으면 파산이 안 된다고 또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모님이 돈이 많으면 재산이 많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나랑 상관이 없는 부모님이나 자녀의 자산은 크게 문제가 안 되고, 배우자의 경우에는 그때 이제 설명드렸던 것처럼 원칙적으로 우리가 이제 서울이 너무 예외적이니까 그냥 좀 원칙적인 것만 기억을 하면 배우자의 재산은 반 정도 반영이 된다. 이렇게 좀 심플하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가 되는 케이스가 보통 이런 게 있어요. 상속 재산이 있는데 장손 뭐 이런 분들은 이제 값어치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 시골에 땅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값어치가 별로 없는 경우에는 상속 등기를 안 해요. 그러면은 이제 자녀가 3명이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아버지에 대한 땅 지분이 3분의 1인데 그 등기를 안 하는 거죠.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내 이름으로 상속 정리만 안 한 거지 이거에 대한 가치는 있는 걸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이게 지방세를 떼면 다 나와요. 그래서 그걸 확인하고 이제 관재인이 당신 상속 재산 있네 하면은 그것도 이제 평가를 해야 되죠. 그러면 그게 이제 환가가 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그게 좀 큰 경우에는 아까 재산에서 걸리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실제로 갑자기 자기도 몰랐던 상속 재산이 튀어나온 바람에 파산 신청을 취한 분도 있어요.
좋은 거 아닌가요? 재산이 튀어나왔으니까.
잘 없죠. 좋지 않아요. 왜냐면 그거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자기는 파산해야겠고 대부분 그런 경우도 많죠. 물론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그게 돈은 안 되니까 거의 없는 일이고, 아무튼 이제 그게 문제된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소득 같은 경우에도 보통 오해들 하시는 게 소득이 있으면 파산이 안 된다, 소득이 있으면 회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인식하지만 그건 아니고, 소득이 있는 경우에도 최저생계비 미만의 소득을 가진 분들이면 충분히 가능하다. 그 최저생계비라는 거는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최저생계비 계속 올라가니까 자녀가 한 두 분 정도 있는데 소득이 200이다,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지 않아야 되는데 회생보다 파산이 그 면책 불허가 사유가 조금 더 까다로워요. 그 첫 번째로 대출금의 사용처가 불성실한 경우인데, 이 경우는 이제 뭐 코인이나 도박이나 아니면은 뭐 주식도 좀 사행성 주식들이 있어요. 뭐 테마주? 뭐 이런 거나 아니면 이제 파생 상품들이나 우리 그 뭐라고 하죠? FX 마진거래 뭐 이런 것들이 좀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면책 불허가 되기도 하고, 재산을 은닉한 경우 타인 명의로 은닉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거를 팔아버려서 법원에서 환가가 좀 어렵게 하거나 그런 경우들이 문제가 될 수 있고, 또 특정 채무자한테만 편파로 아까 변제하는 행위들이 법원에서 되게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이제 편파 변제를 보이는 경우에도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가지고 면책을 불허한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안 되고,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 경우에도 법원에서 재량을 발휘를 해서 사유가 조금 미미하다 이런 경우에는 조금 봐주기도 해요. 예를 들면 채무가 1억인데 1억이 도박 채무인 경우와 1억 중에 1,000만 원의 도박 채무인 경우는 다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고려해서 이 사람을 면책시켜주는 게 더 우리 사회에 이로운가? 이 사람한테 기회를 주는 게 더 나은가? 이 사람의 상태를 봤을 때는 파산 면책을 시켜주는 게 오히려 이 제도를 악용하는 걸로 보여지는가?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을 하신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재산이 채무보다 적어야 된다. 반대말은 채무가 재산보다 많아야 된다 라는 조건, 그리고 소득이 채무를 변제할 정도로 넉넉하지 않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있으면 대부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는 대부분 채무자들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제 갑자기 내가 여윳돈으로 친구를 갚아주거나 아니면 재산을 은닉하거나 이런 적극적인 어떤 불법 행위가 있지 않은 이상은 다 통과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